예, 오늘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노동위원회 본질적 기능을 파괴한 김태기 중앙노동위원장의 평가 기준을 규탄하는 노동위원회 노동권 구제기능 강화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홍지욱 민주노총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양동규 중앙노동위원회 노동자위원님 오셨습니다. 전 민주노총 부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박은정 중앙노동위원회 노동자위원님이시자 현 민주노총 정책국장님 오셨습니다. 정도영 중앙노동위원회 노동자위원님 오셨습니다. 이호표 서울지방노동위원회 노동자위원님 오셨습니다. 예, 현재 중앙노동위원회 노동자위원 위촉 절차를 밟고 계신 권수정 아시아나노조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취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과거부터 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나 부당노동행위를 당한 노동자들이 실질적인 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제도 개선을 해왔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에서는 노동위원회 발전 방안, 노동위원회 심판 혁신 방안이라는 계획들을 수립하고 노동위원회 조사관들의 직권조사를 강화해 노동자 권리구제를 더욱 실질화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제 언론 보도된 것과 같이 김태기 중앙노동위원장 부임 이후 노동위원회 조사관들의 직권조사가 급감했다고 합니다. 저희 의원실이 중노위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전체 사건 수 대비 직권조사 실시 횟수의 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십사 퍼센트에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사분의 일 이상 축소됐다고 합니다. 특히 직권조사 종류 중에서도 현장조사는 실시 비율이 반토막 났다고 합니다. 노동위원회는 사건 수가 많아져서 직권조사가 줄었다 이렇게 변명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사건 수는 사 점 팔 퍼센트밖에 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직권조사 축소의 기저에는 김태기 위원장의 지노위 평가기준 개편이 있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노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임명된 김태기 위원장은 부임 반년도 되지 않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지노위 평가기준 중에서 직권조사가 차지하는 배점을 십오 점에서 칠 점으로 반토막내고 화해조정 중재 취하율을 구 점에서 십오 점으로 올렸으며 에이디알에 관련된 지표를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연달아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회견을 주최하신 민주노총에서 이 평가기준 개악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도 다가오는 국정감사에서 이 문제를 지적하고 노동위원회에서 내실 있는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지욱 민주노총 위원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민주노총 부위원장 홍지욱입니다. 현재 중앙노동위원회 민주노총을 대표하는 간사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어, 오늘 기자회견을 함께해 주신 이용호 의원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민주노총은 노동위원회 참가 이후부터 노동위원회가 노동부에서 독립해서 전문성과 공정성에 기초한 심판과 조정 업무를 담당하는 명실상부한 준사법행정기관으로 역할할 것을 요구하며 싸워왔습니다. 이를 제도화하기 위해서 이천십칠 년에는 노동위원회 규칙에 간사회의 제도를 신설했습니다. 노동위원회는 노사정위원회나 경사노위와 달리 노동법 취지를 노동위원회 사건 처리 절차에 효과적으로 담기 위해서 노동자위원과 사용자위원, 공익위원 간 숙의가 가능한 곳입니다. 중앙노동위원회 간사회의와 전원회의는 노사공 삼 자 합의로 노동위원회 사건 처리 절차 등을 담은 노동위원회 규칙과 매뉴얼과 지침 등을 개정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에이디알 활성화에 관해 중앙노동위원회가 추진했던 노동위원회 규칙 개정안은 간사회의에서 부결되어 전원회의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간사위원으로 참여했던 작년 간사회의에서는 이례적으로 김태기 위원장이 에이디알 활성화를 위한 노위법 개정안을 제출했었고, 세 차례에 걸친 회의에서 동의를 구했지만 간사회의에 참여한 양대노총 간사, 사용자위원, 공익위원 모두가 우려와 반대 의견을 표명, 표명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정감사 준비 과정에서 확인해 보니 간사회의에서 부결된 내용이 김태기 위원장 독단으로 추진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최근에는 에이디알 재단 추진 과정에 김태기 위원장이 역할을 한 사실도 언론을 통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노동위원회는 한정된 인력과 예산으로 노동법적 판단을 요구하는 당사자의 신속한 조사와 판정을 제공해야 하는 기관입니다. 한정된 역량을 본질적 역할에서 정체불명의 에이디알로 옮긴다면 노동위원회 기능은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노총은 김태기 중노위원장의 행태를 철저히 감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울러 노사공 삼 자 합의 원칙을 위반하여 노동위원회를 파행으로 이끌고 에이디알 재단을 간접적으로 지원한 김태기 위원장에 대해서는 수사, 수사당국에 고발하여 책임을 명확히 물어나갈 계획입니다. 노동위원회가 노동법적 권리를 구하는 노동자를 위해 역할을 다하도록 조직적인 힘을 다해 민주노총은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첫 발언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기자회견 의제에 대한 설명을 박은정 민주노총 정책국장님 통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민주노총 정책국장 박은정입니다. 어, 간단하게 이 어, 중앙노동위원회가 추진하고 있는 에이디알 몰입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노동위원회는 어, 비용이 없는 노동자라도 누구나 찾아와서 노동위원회가 제공하는 직권조사나 판정조정 등을 통해서 권리를 구제받는 기관입니다. 어, 그러, 그런데 이 노동위원회의 공정성, 전문성 문제는 어, 아주 오랫동안 문제 제기를 받아왔죠. 그래서 노동법원을 만들어야 한다는 논의를 촉발시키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에 창조 컨설팅 등의 노조 파괴 과정에서는 특정 조사관이 이 창조 컨설팅의 사용자를 편드는 어떤 업무를 진행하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어, 새 정부에서 노동행정을 개혁하는 과정에서 노사관계 개혁의 핵심적인 개혁 과제로 노동위원회 개혁 과제가 제기가 됐고, 그 과정에서 특히 노동위원회가 부당 노동행위 등의 어떤 판정을 하는 데 있어서 직권조사 등을 강화하고 심판위원들의 전문성을 높이고 이런 등등의 과제들을 제출을 한 바 있습니다. 그 이후 민주노총을 비롯해서 노동위원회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고 있는 다수의 전문가들의 간담회, 그리고 노동위원회에 사건을 대리하고 있는 노무법인의 노무사분들, 그리고 법률가들, 그리고 노사단체들 간의 숱한 논의의 과정들을 거쳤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구체적으로는 이 심판혁신과 노동위원회 발전 방안에 관한 노동위원회 규칙을 개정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제출드린 육 쪽의 자료에 담겨 있습니다. 어, 이 그 노동위원회 규칙 등의 개정 과정들은 보면은 각하 사유를 축소해서 어, 당사자 적격이 있는지 여부도 노동위원회가 직접 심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원청 사용자 등에 대한 판단, 즉 실질적 지배력이 있고 구체적 지배력이 있는 결정권이 있는, 어, 지위에 있는 자를 사용자로 보는 판단들을 노동위원회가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노동위원회가 직권조사로 조사한 노이증 등의 자료도 당사자에게 제공해서 당사자가 자신의 주장을 변론하는데 참조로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노동위원회 기존 평가 기준에 반영이 됐었습니다. 칠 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칠 쪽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의 경우에는, 어, 노동위원회가 전문성이 있는 심판위원들을 심판위원회에 배정하는 것을 평가 지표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어, 김태기 위원장 시기에 와서 아예 평가 기준에서 빠져버렸습니다. 법적 쟁점이 있는 중요 사건의 경우에는 쟁점이 있는 사건들은 노동법 전문성이 높으신 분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런 기준 없이 어, 경영학 교수라든가 법률가라든가 이런 분들을 현재 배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 쪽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정이 지금, 어, 어떻게 보면은 현재 김태기 위원장이 강조하고 있는 에이디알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김태기 위원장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것은 당사자의 신청이 없는 경우라도 분쟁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 곳에 가서 반-, 어떤 조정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노동위원회의 업무 절차로도 맞지가 않습니다. 어, 그간의 노동위원회는 노사관계에, 노동관계의 다양한 분쟁 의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적극적 조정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원청을, 어, 조정회의에 불러서 실질적 의제를 다루도록 했습니다. 그 참고로 작성한 팔 쪽 상단의 내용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이 이 평가 기준에서 빠지고 조정 성립률, 사후 조정 성립률로 다 대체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조사관들은 성립률을, 건수를 높이기 위해, 위해서 이미 현장에서 노사 간에 자율적으로 합의를 한 현장조차도 찾아가서 사후 조정한 것으로 해달라라는 이런 사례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구 쪽 말씀드리겠습니다. 직권조사 문제는 어, 이미 이용우 의원실 통해서 배포된 자료를 통해서 확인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씨제이 대한통운의 경우에는 위원, 심판위원회 위원분들이 직접 현장 조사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어, 뭐 에스피씨 부당노동행위 노조 간 차별의 경우에는 경기지방노동위원회가 실제로, 어, 그 통계학자에게 유의적인 통계 차이가 있는지도 의뢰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다양한 직권조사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십일 쪽에 이천이십사 년에, 예, 이천이십사 년에 지방노동위원회 부당해고 등 구제 신청 사건의 인정률은 이십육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인정률이 모든 성과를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이야기는 노동위원회가 진정으로 어, 집중해야 될 업무가 다른 에이디알 같은 업무로 대체되어지면서 어, 실질적인 본질적 기능이 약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충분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마지막 순서는 기자회견문 낭독인데요. 낭독은 네 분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양동규, 정도영, 이호표, 권수정 이 네 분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부당해고 구제 신청 인정률 역대 최저, 심판 기능 훼손, 노동위원회 본질적 기능 파괴, 독단적 에이디알 몰입 운영, 김태기 위원장의 중앙노동위원회의 파행 운영을 규탄한다. 노동위원회는 불평등한 노동관계에 놓인 노동자들이 별도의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노동법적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는 준사법적 행정기관이다. 또한 노동조합과 사용자가 교섭 과정에서 주장의 불일치로 난항을 겪을 때는 교섭을 촉진하고 조정 서비스를 제공하여 노사관계 자율적 운영을 지원한다. 조정을 지원한다. 심판과 조정은 노동자의 노동법적 권리를 보호하고 노사관계 분쟁을 해결하는 노동위원회의 핵심적 기능이다. 노동위원회를 통한 노사관계 분쟁 해결 비중은 날로 높아졌다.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법원에 가기 전에 노동위원회의 단계에서 분쟁이 종결되는 사건 비율은 구십칠 퍼센트에 달한다. 재심 판정에 불복해 소송을 제기하는 삼 퍼센트의 사건들도 십 퍼센트 남짓만 법원에서 결과가 바뀔 정도로 노동위원회의 심판은 중요도가 높다. 노동법 개정으로 사용자 범위가 확대되고 노동쟁의 대상이 늘어난 만큼 노동위원회 심판과 조정에서 노동법적 전문성 강화는 더욱 중요한 과제가 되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를 앞두고 확인한 노동위원회 운영 실태는 참담하다. 김태기 중앙노동위원장 임기 삼 년간 노동위원회 운영은 심판과 조정의 전문성에 역행하는 에이디알로만 폭주해온 사실이 드러났다. 박해철 의원실에서 확보한 노동위원회 기관평가 기준은 심판의 전문성과 노동위원회 직권조사 비중, 구제명령 이행률 제고 지표가 축소된 사실을 보여준다. 이용우 의원실이 확보한 노동위원회 직권조사 현황 자료를 통해서 심판사건의 직권조사 비율은 이십칠 퍼센트가 줄었고 현장 조사 비율도 반토막이 줄어든 사실이 확인되었다.
노사관계 분쟁에서 차지하는 노동위원회의 역할 비중만큼이나 노동위원회의 전문성과 공정성 확보는 중요한 과제였다. 이천십이 년 창조 컨설팅 노조 파괴 과정에선 노동위원회 조사관의 관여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천십사 년엔 노사합의서를 재심에서 누락하는 부당 판정으로 진기승 버스 노동자를 죽음으로 내몰기도 했다. 은폐된 부당도 했다. 은폐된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노동위원회의 직권조사는 취약했고 어렵사리 확인한 구제명령의 이행 방안은 미급, 미흡하기만 했다. 이천십팔 년 노동행정개혁위원회는 노동위원회 개혁을 노사관계 행정개혁 삼 대 과제에 포함시켰고, 중앙노동위원회 노사공 간사회의와 전원회의는 숙의를 거쳐서 이천이십일 년 노동위원회가 직권조사로 확보한 노동증의 당사자 송부 근거 마련, 당사자 적격성의 실질을 심리 대상에 포함하도록 각하 사유를 축소, 노동법 사각지대의 노동자 사건이나 부당 노동행위 등 노동법적 쟁점이 많은 사건을 쟁점 사건 배정위원회에 배정, 노동법적 쟁점이 많은 심판 사건의 직권조사 강화 방안을 담은 노동위원회 발전 방안과 심판 혁신 방안을 마련하고 노동위원회 규칙을 개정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말 김태기 위원장이 부임한 이후 수년간의 숙의를 거쳐서 마련한 노동위원회 발전 방안과 심판 혁신 방안은 노동위원회 조직 구성원인 노동자 단체, 사용자 단체, 공익위원회 의사에 반하여 사실상 폐기됐다.
노동위원회법 제십오 조 제이 항은 노동위원회 운영 등에 관한 일반적 사항, 노동위원회 규칙 재개정 등을 중앙노동위 전원회의에서 의결하도록 정함으로써 노사공 위원으로 조직된, 조직을 구성하는 노동위원회의 삼자 합의제 운영 원칙을 규정하고 있다. 다만 백칠십 명의 위원이 상시적으로 전원회의를 운영하는 데 한계가 있기에 이를 보완하여 노동의 규칙 제십오 조 이는 노사공 간사회의를 제도로 정하고 있다. 그러나 김태기 위원장은 노사공 삼자 합의제 운영 원칙마저 파기하여 에이디알에 몰입하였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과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반복하여 에이디알 활성화 방안을 노사공 간사회의에 부의했지만 심판과 조정의 본질적 기능을 저해할 위험이 있는 노동위원회 규칙 개정안은 조문별 검토와 토론을 거쳐 부결됐다. 노사공 삼자 회의에서 공식 부결된 에이디알 활성화 계획이 삼자 합의제 원칙을 파기하고 김태기 위원장 독단으로 추진됐고 이도 모자라 노동위원회 행정 업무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 노동위원회의 본질적 기능을 파괴했다. 이용우 의원실 국정감사 자료에 확인된 바 노동위원회는 에이디알에 모입, 몰입했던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노동위원회 전체 심판 및 조정 사건 수 대비 직권조사 수 비율은 직전 연도 대비 이십칠 퍼센트가 축소했고 현장 조사 건수는 절반 가까이 줄었다. 노동위원회 직권조사는 불평등한 노사관계로 인해서 노동자들이 확보하기 어려운 사용자의 사업 운영에 관한 자료나 물건 등을 노동위원회 조사관, 조사권에 기반하여 조사하여 심판에서 법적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핵심적 과정이며 기능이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노동위원회는 심판 기능을 강화하는 노동위원회 규칙 개정을 거쳐 직권조사 기능을 강화했다.
실제 중앙노동위원회는 씨제이 한통 사건에 해당 심판, 어, 해당 심판위원회는 공익위원이 두 차례나 현장조사에 나섰고 사건 쟁점을 심리하기 위해서 두 번 이상의 심판회의와 판정회의 그리고 증인신문회의 등을 열기도 했다. 금전보상명령제도의 실효성 제고를 위해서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노동법적 해석을 풍부하게 하기 위해 노동법 연구자의, 연구자에게 법 해석 의견을 의뢰하는 등 직권조사 방식도 다양화했다. 경기지방, 경기지방지노위원회는 은폐된 노조 간 차별의 부당노동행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수천여 명의 평가 점수를 통계학자에게 분석을 의뢰하여 차별의 통계적 유의성을 확인하기도 했다. 노동자 개인이나 노동조합이 입증하기 어려운 노사관계 실질을 직권조사로서 규명해야 하지만 김태기 위원장은 직권조사에 사용할 예산이나 행정력은 정체가 불, 행정력이 정체가 불분명한 에이디알로 몰았다. 다면적 노무제공 관계가 확산되고 노동법 사각지대 노동자가 늘어날수록 노동위원회가 노동자의 노동법적 권리를 제대로 보호하기 위해서는 심판과 조정에서 더 높은 전문성과 공정성이 요구된다. 당장 개정노조법이 취지에 부합한 심판과 조정을 위해서도 특수고용, 플랫폼, 프리랜서 등 사각지대 노동자 권리보호 방안을 찾기 위해서도 노동위원회의 전문성은 반드시 강화되어야 한다. 노동법적 권리를 요구하는 노동자의 요구를 사인 간 분쟁을 조정하는 방법인 화해로 해결하거나 조정 전 취지가 엄연한 조건에서 교섭 방안을 제시하지 않은 채 조정 성립만을 강조해서는 노사관계 분쟁 해결은, 해결은 요원하다. 우리는 노동위원회 본질적 기능을 저해한 김태기 위원장 임기 기간 노동위원회 운영에 대해 면밀한 국정감사를 촉구한다. 민주노총과 중앙노동위원회 노동자위원회는 국정감사를 계기로 노동위원회가 심판과 조정의 본질적 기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실천적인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감사합니다.
예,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